말을 하거나 웃을 때 보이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지런한 치아. 예로부터 치아 건강은 인간의 오복 중 하나라고 여겨질 만큼 중요한데요. 그러나 가지런한 치아를 강조하는 것은 오직 미관상의 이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치아가 고르지 못한 경우 이가 바르게 물리지 않아서 이로 음식을 자르기 어렵고 음식물을 제대로 씹기 어렵기 때문에 씹는 횟수가 적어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씹는 근육에 무리한 힘을 가하게 되어 심한 경우 턱관절 문제를 야기하거나 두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교정치료는 단순히 가지런한 치열뿐만 아니라 기능 개선을 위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안모 개선과 씹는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것과 더불어 조화로운 얼굴형을 갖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환자가 원하는 결과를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교정치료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치아는 하얗고 단단한 치아의 윗부분인 치관이며 잇몸 속에 숨겨진 치아의 뿌리 부분은 치근인데요. 치아의 중심부 치수에는 신경과 혈관이 분포되어 있고 뿌리는 잇몸인 치은과 잇몸뼈인 치조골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유치를 갖고 있는 어린이의 경우 치아의 개수가 총 스무 개이며 성인의 치아 개수는 스물여덟 개인데요. 여기에 사랑니 네 개가 모두 나 있다면 치아는 총 서른두 개가 됩니다. 치아의 배열 상태는 건강뿐만 아니라 얼굴 모양에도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부정교합은 치아 배열이 가지런하지 않거나 위아래 치아의 맞물림 상태가 정상 위치를 벗어난 것을 말합니다. 주걱턱이나 무턱, 안면 비대칭 등으로 윗니와 아랫니의 맞물림이 좋지 않으면 정상적인 저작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또한 호흡이나 연하, 발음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겉으로 보아 큰 문제가 없고 미세한 부정교합의 경우에는 불편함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래턱 돌출이 심하거나 무턱 증상이 있는 경우, 또 육안으로도 턱의 비대칭이 심한 경우에는 건강을 위해서라도 적극적인 교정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엑스레이를 보면은 그 윗니가 돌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작은 어금니를 빼고 치료를 하지만 우리 병원에서는 작은 어금니를 빼지 않고 입천장에 장치를 써서 비발치로 치료를 할 겁니다. 교정치료는 크게 발치 교정과 비발치 교정으로 나누는데요. 비발치 교정이란 말 그대로 발치를 않고 하는 교정입니다. 기존에는 비발치 교정 치료 시 협측에 교정용 나사를 심어 치아를 후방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서울성모병원 교정과에서 개발한 입천장 장치의 도입으로 협측에 교정용 나사를 심을 때보다 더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영구치열기에서뿐만 아니라 혼합치열기에서도 입천장 장치를 이용하여 비발치 교정이 가능합니다. 비발치 교정은 영구치를 뽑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발치 공간을 닫아주기 위한 많은 양의 치아 이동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므로 발치 공간이 다시 벌어지는 현상 없이 교정치료를 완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발치에 의한 통증이나 잘못된 발치로 인해 유무 변화를 겪는 부작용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교정치료를 통해 저작 기능의 향상과 자연스러운 얼굴 모양을 얻을 수 있고 더불어 구강 건강의 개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음식을 잘 씹을 수 있는 것은 물론 발음을 명확하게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치열이 가지런하면 효과적인 칫솔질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아 우식과 치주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지런한 치열로 자연스러운 안모가 형성이 되면 기존에 콤플렉스가 있던 분들은 사회적인 자신감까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동기는 신체적으로 많은 변화를 겪는 시기로 치아와 턱뼈도 급속하게 성장하는데요. 성장기 어린이들의 부정교합은 대부분 손가락이나 입술 빨기, 연필 물기, 혀 내밀기, 턱을 괴는 등의 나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제대로 교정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골격과 근육의 성장 부조화로 안면 발달 장애를 초래할 수 있고 발음 문제로 인한 언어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또한 성장하면서 비정상적인 치아 변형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으며 성장기 구강 관리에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앞니가 이렇게 반대로 거꾸로 물리죠? 그 원인은 뭐냐면 아래턱이 정상보다 많이 자라서 그런 거예요. 어, 이런 경우는 이렇게 위턱을 나오게 하는 그 장치, 모자 같은 걸 써가지고 턱이 좀 잘 자라도록 해주면 이렇게 식사를 잘 맛있게 할 수 있어요. 어린이들의 치아 교정 시기는 영구치가 거의 모두 나는 시기에 하는 것이 좋은데요. 칠 세가 되면 치아 건강검진을 받아 턱의 부조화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골격적 부조화가 있는 경우에는 성장을 이용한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치료 시기가 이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걱턱의 경우 상대적으로 일찍 치료를 시작하고 무턱인 경우에는 조금 더 늦은 시기에 성장이 더 이루어진 시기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턱 성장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영구치가 모두 나온 시기에 교정치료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 만 십에서 십이 세쯤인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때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치아 교정을 하면 치아가 약해지나요?
많은 분들이 그러한 오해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교정치료를 통해 치아와 잇몸뼈가 약해지는 것을 예방하여 구강 건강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치아 교정을 할 때 반드시 발치를 해야 하나요?
심하게 치아가 손상되었거나 치아를 충분히 배열하기에 공간이 부족한 경우에 불가피하게 발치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비발치를 선호하시고 기술의 발달로 입천장에 나사를 사용하여 고정하는 장치로 비발치 교정이 가능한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치아 교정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대부분의 경우 약 이 년 정도 걸리지만 턱뼈의 심한 부조화로 성장 조절이 필요한 경우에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더 소요될 수 있습니다.
대한치과교정학회와 사단법인 바른이 봉사회 회장을 역임하며 한국 치아교정의 높은 술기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치아교정 명의 국윤아 교수. 그는 미국의 교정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는 것을 넘어 비발치 교정법 연구 결과로 국내 치과의사 최초로 치아 교정학의 바이블로 통하는 미국 최신 치과 교정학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인정받았는데요. 그렇게 국윤아 교수의 세계 최초 엠씨피피를 이용한 비발치 교정법은 의료 한류의 치아 교정 분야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개개인의 환자마다 정확하게 진단하고 최선의 치료를 제공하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 과정에서 환자의 요구와 불편감을 이해하고 환자와 의사가 모두 만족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환자의 기쁨이 곧 저의 기쁨입니다. 교정치료 후에도 지속적으로 유지관리하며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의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개개인의 꼭 맞는 치료를 위해 충분한 소통을 기본으로 환자의 환한 웃음을 되찾아주고 있는 치아교정 명의 국윤아 교수. 환자들에게 안정성이 입증된 세계 최고 수준의 치료를 제공하겠다는 사명감으로 오늘도 환자의 행복한 웃음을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